어떤 현실도 우리 사랑 앞에서 이제. 오늘은 바다, 루어, 대상어종, 볼락, 도쟁이 등등 바람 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삼척으로 간만에 이제 바다루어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 대상어종은 볼락인데 뭐가 나올진 잘 모르겠네. 그냥 바람 쐬러 간다 생각하고 낚시에는 부담 없이. 자, 출발! 어디로? 삼척으로. 자, 이제 낚시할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첫 번째 항구는 노곡항. 처음 오는 데인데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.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? 오른쪽으로? 오른쪽 저 갯바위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간식 먹겠습니다. 간식. 임원항 왔는데 길이 있는데 짠챙이만 자꾸 나와가지고 씨유에서 라면 하나 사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이거 바다 보면서 먹는 또 이 라면 맛이 기가 막히네. 어차피 지금 뭐 저 식당 가서 먹기는 좀 시간상도 그렇고 어, 좀 그래가지고 그냥 차에서 이렇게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맛있네. 음. 라면하고 삼각김밥 먹고 힘내가지고 한번 잡아봐야지. 바람 쐬러 온 거니까 뭐 그렇게 조과에 연연하지 않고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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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 참치 마요. 자, 그 요런 사이즈만 나옵니다. 아, 도리로 사이즈 죽입니다. 이십오. 와, 사이즈 좋아. Good. 와.